네, 마지막으로 데이터플래닛에서 향후 개발 계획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맵 제너레이터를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맵 제너레이터는 사용자가 직접 생성한 지도에 차트나 마커 혹은 텍스트를 표시해서 에이치티엠엘, 이미지, 에스브이 형식으로 저장하는 지도 생성 도구입니다. 일 차로는 지도만을 생성할 수 있도록, 이 차로는 지도에 차트까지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올해 십일월 중순경 발표할 예정입니다. 다만 맵 제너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기초 코딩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서비스를, 어, 런칭하면서 코딩 교, 그 교육 일정에 대한 부분도 함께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스크래핑 혹은 데이터 마이닝에 대한, 어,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스크래핑, 크롤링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 마이닝 처리하는 과정을 개발 계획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차트 생성 시 필요한 데이터를 에디터에 직접 입력하는 방식이라면 향후 차트 생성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목적에 따라 차트를 시각화할 수 있도록, 어, 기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다 쉽게 다양한 데이터를 확보하고 정확도와 신뢰도가 높은, 어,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기능을 개발, 개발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유료화가 된다고 하는데 가격 정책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고요. 어, 우선 개인 같은 경우에는 월 오만 원, 기업 기관 같은 경우에는 월 이십만 원 안에서 저희가 가격을 책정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는 저희가 유료화 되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기능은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라이브 에디터에서 차트를 제작하거나 혹은 맵 제너레이터를 사용할 때 이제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만 사용하는 목적과 용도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정책은 올해 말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주셨던 질문이에요. 네, 피피티나 엑셀에서 데이터플래닛 차트를 사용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었고요. 데이터플래닛이든 피피티나 엑셀과 같은 오피스 프로그램이든 두 개의 공통점은 아마 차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사용하는 그 기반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데이터플래닛 같은 경우에는 웹 기반 사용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피피티나 엑셀 같은 경우에는 정적인 사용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연한 사용 환경이 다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데이터플래닛 차트를 캡처하거나 지아이에프 형태로 변형해서 피피티나 엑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세한 사용법에 대한 부분은 저희 데이터플래닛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보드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쪽을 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다른 유사 솔루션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물론 앞서서 차별화 포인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별도의 교육 없이도 누구나 쉽고 빠르게 인터랙티브 차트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파워 비아이도 있고 뭐 태블로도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 그 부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교육을 일단은 수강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교육을 받았다고 해도 바로 실무에 적용하기는 사실은 시간이 많이 소요가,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데이터플래닛 차트는 일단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다는 대중화에 초점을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소스 공유 방식을 제공하는 부분도 기존의 페이지 형태로만 차트를 공유할 수 있다는 부분과는 차별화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유사 솔루션들과 다르게 비용 부분에서 저렴한 부분으로 효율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언론사에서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질문을 모아서 한꺼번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가지 파트로 질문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in-link 송출 방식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이제 네이버 제휴 방식 중에서 네이버 컨텐츠 제휴라든지 혹은 네이버 스탠드, 뉴스 스탠드 제휴에 이제 송출을 하게 될 때 네이버에서 차트가 안 보이는 문제 때문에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우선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데이터 플래닛에서는 기술적인 부분은 모두 구현을 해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나 다음과 같은 포털에서 유튜브를 제외하고는 외부 어떠한 에이피아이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도 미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일단 저희도 정책적으로 많이 풀어갈 부분이겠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언론사에서도 많이 사용해 주시고 또 이 부분이 정말 유용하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적극 어필이 되고 또 정책적으로 해결이 돼야 할 문제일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데이터플래닛 사이트로 랜딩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 데이터플래닛 차트 하단에 보시면 데이터 플래닛이라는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 로고를 클릭하시면 데이터플래닛 사이트로 랜딩되게 됩니다. 아마 이것도 기업 기관에서는 큰 문제가 되시지는 않을 텐데 이제 언론사에서는 외부 링크로 랜딩이 되기 때문에 아마 문제화돼서 이제 제휴위원회 때문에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도 어, 일단은 언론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론사에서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들을 저희도 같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언론사에서만 이제 로고를 빼는 방향으로 저희가 상품 출시할 걸로 일단은 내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씨엠에스 도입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어, 언론사에서 보유하고 계시는 씨엠에스 안에 이제 라이브 에디터를 넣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 부분은 기술적으로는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씨엠에스 안에 쉽게는 이제 버튼을 넣어서 그쪽에서 라이브 에디터로 랜-, 랜딩 될 수 있, 있게 기술적으로 구현을 할 수 있고, 또 로그인 정보 또한 저희 쪽에서 기술적으로 이제 따로 정보를 구분해서 로그인하면 네, 에디터로 바로 연결될 수 있게, 어, 모두 가능하지만 이 부분은 아무래도 별도 비용이 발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별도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언론사에서 이제 필요한 부분이 아무래도 기사의 보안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종이라든지 단독 보도를 하실 때도 저희가 차트의 비공개 권한을 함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은 정기적으로 설명회 혹은 교육이 진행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고, 저희가 이번에 이제 첫 설명회를 진행하는 거고요. 어, 십일월부터는 정기적으로 내방 교육을 개, 계획 중에 있습니다. 따로 공지가 나갈 예정이고요. 아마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어, 그 내부 팀원들이라든지 혹은 소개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네, 십일월부터 저희가 정기적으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이 홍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빅데이터를 다루다 보면 데이터가 쌓일 텐데 용량 처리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고, 이 부분은 개발팀장님께서 직접 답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데이터 저장 용량이나 인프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서비스 활용 추이에 따라서 결정할 사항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향후에 어, 활용도가 높아지고 그에 따라서 인프라 관련된 이슈가 발생했을 때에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전환을 목적, 아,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서비스 인프라의 업데이트나 업그레이드나 용량 확보 차원에서 물리적인 인프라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용이하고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마-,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회사의 서버에 문제가 생기면 그런 모든 차트가 뭐 과거 기사 한 뭐 오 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용을 했는데 예를 들어 서비스가 문을 닫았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차트가 일괄적으로 다 안 보이게 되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나요?
네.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 차 백업 시스템을 이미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분실에 관해, 관해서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서비스를 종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어, 서비스 종료 이후라고 해서 서버에서 아예 삭제 처리를 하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일정 기간 보존하는 기간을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동안에 저희가 연락을 드리, 드려야 하는 클라이언트 분들한테는 연락을 별도로 드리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제공을 받기를 원하시는 저희가 데이터를 백업해서 드릴 수도 있다는 점도 아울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체가 저희는 어차피 언론사다 보니까 포털 출고나 이런 것들을 염두를 해야 되는데요.
네. 네.
저렇게 차트를 만들었을 경우에 지아이에프나 뭐 이게 인터랙티브한 요소들을 뭔가 화면 단위로 뜰 수 있는 뭔가가 있나요?
일단 네이버 뉴스, 네이버 카카오 뉴스 제휴 방식은 총 세 가지가 있고, 일단 첫 번째는 뉴스 검색 제휴는 아마 문제가 안 되실 거예요. 왜냐면 그 중앙일보 사이트로 바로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뉴스 스탠드 제휴라든지 혹은 컨텐츠 제휴일 때 포털 안에서 직접적으로 열려야 하는 경우가 지금 아마 문제시 되실 텐데, 그 부분은 네이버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유튜브를 제외하고는 어떤 에이피아이도 제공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들을 어떻게 일단은 지금 내부적으로 해결하고 있냐면, 일단 정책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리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일단 언론사에서 많이 활용을 해주셔야 저희도 정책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일단 첫 번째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현재도 이제 포털에 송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아이에프 형태로 인터랙티브 효과를, 어, 최대한 살리는 형태로 해서 저희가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뭐 네이버에서 보시는데 전혀 문제는 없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기사가 많이 트래픽이 많이 몰려서 해당 차트에도 많은 그 유알엘에서 트래픽이 많이 가게 될 텐데 그런 거에 대한 대처 방안이나 이런 걸까 알고 싶거든요.
저희가 지금 현재 웹서버 관련해서 웹서버는 네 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네 대 사이에 엘포 스위치라고 하는 기술적인 장비를 동원해서 로드 밸런싱을 걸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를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향후에 그거, 그 자원으로도 부족하다라고 하는 시점이 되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클라우드와 병행을 해서 한동안 그 전환을 하는 과정을 좀 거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